사랑합니다. 꽃 같은 여러분들에게 별처럼 빛날 미래를 선물할 선생님의 이름은 허꽃별입니다. 자, 선생님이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통합사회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분석하여 여러분들 앞에 서 있습니다. 자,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거 아직 교과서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현재 중삼인 여러분들 몹시 불안하죠. 지금 어떻게 공부 방향을 잡아야 하는지, 수능에서 통합사회라는 교과목을 본다고 하는데 이게 내신에도 있는 교과목이고 어떻게 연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도무지 감이 잘 잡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교과서를 집필한 저자의 눈으로서 아직 교과서도 채 나오지 않은 이 교육과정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보다 가장 빠르게, 가장 앞서서 우리 이투스에서는 불안할 학부모님과 여러분들의 마음에 든든한 안정감을 선사해 드리기 위해서 통합사회 분석은 물론이거니와 이렇게 설명회, 그리고 어, 개정교육과정에 맞춘 선생님의 강의까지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통합사회 어떻게 우리가 뭘 알아야 하는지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선생님에 대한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 자, 선생님은, 선생님은 서울에 있는 어, 여고를 수석으로 입학한 다음에 차석으로 졸업했고요. 자, 이화대학에서 도덕윤리와 교육학을 전공했습니다. 현재 이투스에서는 온라인 통합사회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 수업을 준비하고 있고요. 강남에 있는 자율형사립고등학교를 포함하여서 일반 중고등학교 정교사로서 오랜 기간 동안 사회교과와 윤리교과를 가르쳤던 교사였습니다. 교사 시절 동안엔 EBS 티비중학 도덕 대표 강사로도 활동했고 EBS 수능 윤리를 검수하는 교사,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교과서를 집필한 저자이기도 합니다. 한국방송통신중고등학교 도덕윤리 검수교사이기도 하고요. 서울 도덕윤리 신규로 발령받은 임용고시를 합격하신 우리 새내기 윤리 선생님들을 상대로 어떻게 하면 아이들과 재미있게 소통해가면서 재미있는 윤리 수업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수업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연수 요청이 들어와서 이 새내기 교사분들을 상대로 수업 연수를 했었던 교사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경기도에서 열리는 수업 실기 대회가 있습니다. 이건 학생들은 모르는 선생님들만의 리그입니다. 누가 누가 학생들과 티키타카 소통 잘하면서 어, 수업을 재미있게 즐겁게 잘해 내가 잘해 나아가나 단 두 명, 두 명 표창을 받는 그런 대회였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선생님에게 그 표창장이 하나 왔습니다.
너무 다행이지요. 자, 이런 선생님이 오 년 전부터는 이투스의 부름을 받아서 강남하이퍼 본원과 기숙학원, 그리고 이투스 청솔학원 재수종합반에서 우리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을 상대로 생활과 윤리와 윤리와 사상을 가르치고 전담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선생님은 다시 한번 좀 간지럽지만 간단하게 조금만 얘기를 좀 해보고 가볼게요. 어, 선생님의 소개 영상 혹시 미리 보고 온 친구들 있을까요? 자, 선생님은 전교 일 등 출신의 내신 전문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선생님도 정말 내신 일 등급, 일 등급은 물론이거든요. 내신 만점이죠. 전교 일 등이니까 이 만점을 유지해가면서 정말 피가 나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 선생님의 내신 비법, 선생님의 수업 안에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게 녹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교사를 근무했었던 출신의 입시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중학교 담임을 맡을 때에는 고입을 준비해주는 담임, 중삼 담임이었고요. 대학, 어, 대입을 위해서는 고등학교에서 근무할 적에는 대입을 위해서 학생들의 자기소개서나 아니면 학종 각종 자료들이거나 혹은 필요하다면 교사 추천서를 써주고 점검해주는 그런 입시 분석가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교과서를 집필했었던 교과서 집필 저자의 눈으로서 이 변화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을 분석하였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투스 형강, 재수종합반 형강에서 우리 선배 언니 오빠들을 만났을 때 너무 감사하게도 선생님 수업이 들어가자마자 첫 해부터 전 이투스 재수종합반 전 지점, 전 교과목 강의평가 일 위를 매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수능형 수업에도 전문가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선생님은 또 교육학을 전공한 선생님으로서 학생들을 진심으로 온 마음으로 사랑으로 다가가고 그 학생들이 공부를 함에 있어서 힐링하면서 선생님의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학생들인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선생님이라고 감히 말씀드려볼게요. 믿을 수 없겠지만 지금은 그냥 말로만 별로 와닿지 않겠지만 선생님과 함께 만나는 이 통합사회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선생님이 분석한 통합사회 설명회, 우리 여러분들이 귀에 쏙쏙 박히게 잘 알아듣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선 통합사회는 무엇을 배우는지, 그리고 얼마만큼 중요해졌는지, 무엇이 달라졌는지, 그렇다면 이 달라진 통합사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선생님이랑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 우선 목표가 있습니다. 자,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의 목표. 여러분들을 통합형, 융합형 인재로서 양성하는 것이 이 교육과정의 핵심 역량이자 목표입니다. 즉, 여러분들은 통합적인 사고를 할 수 있어야 하며 다각적인 면에서 융합적인 사고방식으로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뛰어난 융합형 인재를 길러내는 것이 우리 개정교육과정의 목적인 것처럼 지금 우리가 배우는 교과목의 이름도 통합사회이고요.
정말 파격적으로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서 수능에서 보았던 사, 수능 사탐 선택 과목 아홉 개를 다 수능 과목으로선 폐지하는 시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통합 사회라는 이 교과목을 고등학교 일 학년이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텐데 그때 내신은 물론이거니와 이 고일 때 배운 내용을 이 년 뒤인 고삼이 되어나서도 대입을 위해서 수능 과목을 위해서 다시 한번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내신과 수능에 연계되는 이 통합사회라는 교과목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면 크게는 윤리교과군과 일반사회교과군, 그 다음 지리교과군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전부의 내용을 다 담고 있냐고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이 쉽게 배울 수 있을 만큼 이 교과목 내에 일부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교과목을 공부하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일 등급 최상위 등급을 변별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변별을 할 수 있는 최상위 등급을 맞을 수 있는 방법, 선생님이 정말 재미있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수업 실기대회에서 표창장을 받은 공인된 인증된 교육기관에서 와 진짜 수업 열심히 아이들과 재밌게 잘한다를 인정받은 선생님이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이랑 재미있게 어려울 수 있겠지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윤리라는 교과목, 그 사상가의 정말 그 내용을 달달달 암기하는 것만으론 절대 안 됩니다. 그 사상가가 이야기하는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냥 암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저 사상가는 이런 이야기를 했지? 아하, 그렇구나. 끊임없는 느낌표가 선생님과 공부하면서 끊임없이 여러 번 반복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온전히 사상을 내 것으로 만들고 난 후에 중요한 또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 기억할 수 있는 매력적인 암기법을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튜디오 안에서 선생님 여러분들과 함께 박수치면서 비성공 축축, 비성공 축축 막 이러고 다닐 거예요. 이게 너무나 중요한 시민불복종의 키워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 가지 선생님이랑 같이 사상가를 배우면서 랩도 해볼 거고 노래도 불러볼 겁니다. 하실 준비 되셨나요? 자, 이렇게 정말 깊이 사상을 이해하면서 최고난도의 윤리단원의 내용을 가져가실 수 있고요. 두 번째, 일반사회 교과목에서는 조금 외울 수 있는 암기의 내용이 많아요. 하지만 암기보다 실은 훨씬 더 중요한 건 계산하는 문제가 경제단원과 연계된 단원에서 출제됩니다. 너무 어려워해요. 기회비용이 뭐예요? 매몰비용이 뭐예요? 비교우위가 뭐예요? 절대우위 이게 뭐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물론 어려울 수 있겠으나 선생님만의 이 계산하는 매력적인 계산 법이 있습니다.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나중에 알려줄게요. 자비로운 모양, 자비로운 모양, 하트 모양이라고 하는 아주 자비로운 모양, 아주 사랑스러운 모양이 있어요.
이 공식을 가지고 우리 문제 완벽하게 최고 난도 문제 다 풀 수 있게 선생님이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리교과, 자, 이 지리교과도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 많거든요. 선생님이 재수종합반에서 이렇게 선배 언니 오빠들을 만나면서 지리교과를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의 말을 많이 들었어요. 와, 세계지리 진짜 어렵더라고요. 외울 게 너무 많고요. 위치 어딘지도 모르겠고요. 그 나라가 어떤 날씨인지 아 너무 외우기 헷갈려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 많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건 이 지리라고 하는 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현상, 자연 현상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교과목입니다. 왜 이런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지, 왜 이런 사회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원인과 어 미안해요. 그 원인과 결과를 연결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까 선배가 이야기했었던 아, 전 세계의 지리 어떤 지역이 어떤 날씨고 어떤 의식주를 가지고 있는지 외우기 진짜 어려웠어요. 외우고 금방 까먹었어요. 절대 까먹지 않게 만드는 비법 강의 안에 쏟아내줄게요. 어떻게요? 선생님이 디즈니 만화 봤지요? 디즈니 만화 안 본 친구 어디 있어요? 그 디즈니 여러 만화 캐릭터를 이용하여서 실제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디즈니의 캐릭터를 끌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재미있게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할 수 있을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최고난도 원인과 결과를 연결하는 것까지 선생님과 함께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개정교육과정 통합사회 얼마만큼 중요해졌는지 한번 객관적인 수치로 한번 볼까요? 국영수, 국영수, 국영수. 우리 주요 과목이라고 얘기하는 이 교과목 중요하죠. 내신이 반영될 때에도 그 일주일에 만나는 단위수가, 즉 일주일에 공부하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신 반영 비율이 더 가중치가 돼서 그 비, 반영 비율이 많게 됐어요. 그래서 왜 우리 일 차 지필고사나 지필평가나 이 차 지필평가 시험 준비할 때 아, 나는 이 교과목 버릴 거고 이 주요 교과목은 살릴 거야, 이렇게 공부하는 친구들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였는데 이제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자, 국영수가 중요한 만큼이나 통합사회도 똑같은 비중으로 일 년 동안 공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신이 반영될 때에도 이 통합사회도 팔 학점 필수 이수 학점으로 팔 학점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국수영사회 일 학기 동안 일주일 동안 네 시간에 걸쳐서 배울 겁니다. 일 학기에도 일주일에 네 시간, 이 학기에도 일주일에 네 시간 합쳐서 여덟 시간, 이걸 팔 학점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즉 사회교과도 국영수만큼이나 중요해졌다라고 하는 건 우리들이 대학을 가기 위해서 수시 버릴 수 없지요. 내신 버릴 수 없지요. 그렇다고 수능만 볼 겁니까? 수능도 물론 수능으로 우리는 이제 통합사회를 보게 될 겁니다. 결국 답은 뭐다? 통합사회? 버릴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국영수만큼이나 중요해졌다라고 하는 점, 아, 그렇구나. 그럼 자, 우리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에서 크게 또 어떤 게 달라졌냐면 통합사회가 달라진 걸 구체적으로 보기 전에 조-, 너무나 중요한 게 있어서 한 가지 언급 좀 해드리고 갈게요. 자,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에선 내신 구 등급제였습니다. 전체 전교의 학생들의 등수를 아홉 개의 등급으로 나누어서 변별을 했지요. 그러나 우리 개정된 교육과정에서는 내신 오 등급제로 학생들을 변별하게 확정되었습니다. 다섯 등급으로 나눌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정말 쉽게 얘기하면 이전 교육과정에선 이 등급까지 받았던 열한 명의 아이들 이 등급까지 일, 이 등급이 나왔는데 이제 변화된 내신 오 등급제에서는 십 등까지 전체 전교 학생 수를 백 명이라고 가정했을 때 십일 등의 아이들까지 기존에는 이 등급을 받을 수 있어요. 사 등 안에 들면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죠. 하지만 이젠 변화된 교육과정에서는 일 등급을 받는 아이의 전교 등수가 십 등까지 확장됐습니다. 이 등급은 삼십사 등까지 이 등급을 받을 수 있어요. 과거에 삼십사 등? 사 등급이었거든요. 그런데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이 등급의 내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와, 사 등급이 이 등급이 된대. 이 등급이 일 등급이 된대. 우와, 내 성적이 더 좋아지는 거 아니야? 과연 나의 성적만 좋아졌을까요? 다른 모든 아이들의 성적이 좋아졌습니다. 자, 그럼 변별은 어떻게 하죠? 이 내신 오 등급제로 변별을 할 수 없다면 이제 보다 더 중요해지는 것이 내신 이외의 것들, 이런 것들도 여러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어떻게 신경 써야 되는데요? 자, 통합사회라는 이 교과목을 고등학교 일 학년에 배우게 될 텐데 이 고일 때 통합사회의 여러 교과목 그리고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여러 과학군의 교과목을 배우면서 일단 정신 바짝 차리며 깨어 있으셔야 돼요. 뭘요? 내가 어떤 교과목을 공부할 때 나와 잘 맞는지, 내가 조금 더 재미를 느껴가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교과목은 뭐였는지를 빨리 파악하셔야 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과정을 통해서 빨리 내가 관심 있어야 하는 분야, 관심 있는 분야, 내가 전공하고 싶어하는 이 관심 분야의 과목을 먼저 알아차리신 다음, 그 다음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선택교과나 진로교과나 일반 교과 이런 것들까지 쭉 내신으로 잘 골라서 정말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학과에 연결될 수 있도록 내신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요? 세특 입력사항이 너무나 중요해지고 있거든요. 세특이라고 하는 건 세부 능력과 특기사항을 이렇게 생활기록부에 기입해 주는 건데 아주 자세하게 줄글로서 우리 학생들의 모든 학교 생활을 기록하게 될 겁니다. 그 기록 내용도 정말 중구난방으로 이거저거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원하는 전공과 연계되어서 이 내신의 내용이 기록까지 되어 있다면 당연히 수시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기 위한 기본 작업은 다시 한번 통합사회라는 교과목을 공부하면서 우와, 이 다양한 교과 중에서 내가 어디에 잘 맞는지를 먼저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선생님이랑 정말 쉽고 재미있게 여러 교과의 내용을 선생님이랑 배워볼 텐데 그 배우는 와중에 우와, 이거다.
나 진짜 너무나 결이 맞다. 내 코드랑 이 과목이 잘 맞는다. 그런 걸 꼭 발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했지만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에서 통합사회는 내신만 반영됐다고 했지요. 하지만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우리 한 학년 선배 언니 오빠들은 어, 고등학교 일 학년에 내신으로 통합사회를 배우고 이, 삼 학년 때 이제 선택 교과목들을 다양하게 배운 다음 두 가지를 최종 선택해서 수능 과목으로 반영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능 선택 과목이라고 하지요. 사회탐구 여러 아홉 개의 교과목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수능을 응시하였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 지금 중삼 너희들 너무나 소중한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너희들은 통합사회를 고일 때 내신으로 배우고 그리고 수능 이 년 후에 수능까지 이 통합사회를 쭉 끌고 가셔야 합니다. 그 끌고 가려면 허투루 공부하면 안 되겠죠. 우리 일 차 지필고사, 이 차 지필평가 봤던 것처럼 그냥 달달달 암기하고 자꾸자꾸 휘발되면 날아가 버리면 안 되겠지요. 그렇게 아, 날아가지 않게 삼 년 동안 쭉 끌고 갈 수 있는 내신과 수능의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사탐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면 일 학기 때 통합사회 일이라는 교과를 배울 거고요. 이 학기 때 통합사회 이라는 교과를 배웁니다. 이거를 합쳐서 통합사회라고 하고요. 이 통합사회를 이 어, 어려운 내용 아니에요. 긴장하지 마시고요. 이 두 개의 내용을 통합사회라는 교과로서 하나의 수능 과목으로 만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 기존의 교육과정과 얼마나 많이 달라졌는지, 어떤 새로운 요소가 들어갔는지, 자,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교과서를 집필한 저자의 눈으로 가장 먼저 분석해 보았습니다. 아직 교과서도 나와 있지 않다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한번 분류를 해봤더니 기존에는 아홉 개의 단원, 단원이었던 게 열 단원으로 확장됐어요. 열 개의 단원으로 확장이 됐는데 이게 뭔가 새로운 어려운 내용이 추가된 것이 아니라 기존의 일 단원의 내용이 자, 일, 이 단원으로 그저 확장 분류됐을 뿐이었습니다. 게다가 우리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의 목적은 통합형, 융합형 인재를 만든다고 했지요. 그래서 우리 지금 배우는 교과도 통합사회고 심지어 이 일 단원에 새로, 새로 생긴 이름도 통합적 관점입니다. 다 느낌이 오지요? 다양한 방면에서 정말 다각적으로 융합적, 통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그런 관점을 길러보자 하는 것이 이번 바뀐 교육과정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추가된 내용, 내용 요소를 교육부에서 지금 발표해 놓은 강론과 교육과정 강론과 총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강론과 총론을 가지고 교과서를 만드는 훌륭하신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연계, 어, 같이 협의를 통해서 교과서가 탄생하게 될 텐데, 선생님도 이미 교과서를 써본 저, 저자, 집필자의 시선으로 분석해 보았어요. 새로운 내용이 크게 세 가지가 추가됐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요. 다만 이 세 가지 내용 중에서 꿀팁 하나 가져갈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지금 중삼인 학생들일 거기 때문에 어, 중삼 고입을 위한 세특 중에 독서 활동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에 올라가서도 각각 교과목별로도 독서 활동을 기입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 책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 생태시민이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교육과정에서는 없었던 단어지요. 생태시민. 무조건 이 생태시민이라는 이 단어는 이 책 안에 있는 내용을 교과서에 정리하게 될 겁니다. 혹은 자료로서, 예시 자료로서 이 교과서를, 이 책을 교과서 안에 싣게 될 거라고요. 선생님은 아직 교과서가 나오진 않았지만 몰라요. 선생님 촉이 그래요. 이 책이 어, 중요해질 거라서 미리 한번 읽어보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중삼 이 독서 활동에 기입할 수 있도록 생태 시민으로 살아가기라고 하는 초록 색깔의 책이 있어요. 아주 두껍지도 않아요. 아주 얇은 책이고요. 어려운 말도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생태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요 새롭게 강조되고 있는 이 책 미리 읽어본다면 고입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사회를 배울 때도 미리 예습이 되고 있는 거겠지요. 하지만 굳이 읽지 않더라도 걱정은 하지 마세요. 선생님이랑 통합사회 같이 배워보면서 이 생태시민의 책 내용을 미리 다 선생님 교재에 녹아놨습니다. 같이 미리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오 단원에서는 생활공간과 사회라는 단원에서 과학기술의 발달이라는 내용이 추가가 됐네요. 어렵지 않습니다. 과학기술 발달에 대한 거 우리 생활 속에서 익숙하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 이 학기 때 배우는 시장경제와 지속가능한 발전이라고 하는 이 단원의 단원명이 살짝 바뀌었어요. 시장경제와 금융이었는데 지속가능한 발전 이런 정도의 단어만 살짝살짝 세부 내용 요소만 바뀌었을 뿐 큰 틀은 변하지 않았다는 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기존의 통합사회에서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올해 하반기에 어, 수능 통합사회 예시 문항이 발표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발표될 예시 문항을 우린 주목해서 봐야 돼요. 그때 우리가 준비하게 될 수능의 윤곽도 잡히게 될 겁니다. 그 윤곽 누가 잡아줘요? 선생님이 잡아줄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선생님을 믿고 따라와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바뀐 변화된 통합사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자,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의 핵심 내용은 통합형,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거고요. 플러스 거기다 또 하나 과정 중심의 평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냥 결과적인 모습만 눈에 보이는 결과 중심적인 평가뿐만이 아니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 중심적으로 이 아이가 얼마만큼의 노력을 하였고 얼마만큼 성장하였는지 그런 과정을 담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대학에선 궁금해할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 내신을 준비하면서 내신과 함께 수행평가가 가장 과정 중심 평가를 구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평가 항목이기도 하거든요. 이 수행평가도 꼭 챙겨가셔야 됩니다. 당연히요. 내신도 챙기고 수능도 챙기라고요. 다시 한번 통합사회는 수능도 볼 거예요. 어차피 고삼이 되면 통합사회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들이 문이과 할 것 없이 다 보게 될 겁니다. 어차피 고삼 때 공부할 거니까 우리 조금만 이 년만 더 정신 차리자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통합사회 미리 준비해서 내신도 잡고 그 다음 이 년 후에 쭉 끌고 가서 수능까지 잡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내신도 준비하면서 그리고 과정중심 평가니까 수행평가 기한 꼭 챙기시고요. 수행평가의 내용이나 프로젝트의 주제 선별도 진짜 내가 원하는 전공에 맞춰서 정말 내가 관심이 있는 흥미 분야에 맞춰서 다 주제를 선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미리미리 준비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준비해보는 과정이 필요하더라고요. 그 과정을 어떻게 찾아요? 통합사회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보면서 와, 내가 진짜 재밌어하는 교과가 뭐지? 아, 이런 내가 흥미있어하는 분야가 뭐지? 빨리 결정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신은 이렇게 준비하시도록 하고요. 수능까지 끌고 갈 이 삼 년이라는 긴 여정에 당연히 수능 만점까지 우리 도약해야 되지 않겠어요? 선생님과 함께 꽃별 사탕과 함께 내신과 수능이라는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즐겁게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함께하면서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여러분들의 자세에 대해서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통합사회 솔직히 말할게요. 되게 어려운 내용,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에서 등장하는 여러 가지 사회문화, 표, 도표, 그래프, 정말 어려운 경제의 문제, 그거 많이 사라졌습니다. 거의 삭제된 것과 다름 없을 정도로 우리 수능 영역에서 사회탐구 선택 과목 다 폐지됐잖아요. 그 말은 고일 때 내신으로 배울 수 있는 이 교과목 어려운 내용이 절대 아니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도 반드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 장착하고 선생님이랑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끈기 있게 인내를 가지고 선생님의 수업 끝까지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달콤할 거예요. 공부하는 순간순간 힘들 수는 있겠죠. 하지만 힘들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많은 요소 요소들을 선생님의 수업 안에 녹였습니다. 선생님의 강의 그 인사 영상 보고 온 친구들도 솔직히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존댓말을 쓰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완벽한 개념과 탄탄한 이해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선생님의 이름은 허꽃별이고요. 여러분들과 복습을 같이 도와줄 정말 텐션 높게 결코 졸지 않게 재미있게 릴스 보는 것처럼 복습하는 쇼츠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사람 누구 있다? 엠씨 별. 기억하지요? 그 영상 보고 이거 영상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소스를 선생님의 수업 안에 녹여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재미있게 그 누구보다 밝고 자신감 넘치게 정말 즐겁게 수업을 통해서 즐거움을 한번 만끽해 봅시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어, 수업 후기로 가장 많이 들었었던 학교의 현장에 있을 때 수업 후기가 뭐였냐면 어! 노는 줄 알았는데 허꽃별 선생님이랑 게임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공부가 되고 있었네. 공부하고 있는 거였네. 아, 속았다. 아, 공부하는 거였어. 이런 후기를 진짜 선생님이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 후기를 이제 여러분들이 남겨줄 차례입니다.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선생님과 함께 통합사회, 아, 내신과 수능이라는 이 두 마리의 토끼 다 잡을 수 있을 거라는 믿음 가지고 변화된 통합사회, 너무 막막하겠죠. 어떤 것부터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죠. 이 망망대해 같은 정말 흔들리는 돛담배를 달고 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든든한 안정감과 나침반이 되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선생님의 꽃별 사탐 개념의 별이라고 하는 강의 안에서 보다 더 신나고 재미있게 다양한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으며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나서 정말 반가울 거고 여러분의 만남을 기대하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영상에서 강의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